없습니다.
그 세상은 한 사람 한 사람의 스토리가 담긴 그런 사후세계, 네, 사후세계를 다룬 영화로 되게 감동적인 영화입니다. 화려한 액션 영화를 되게 좋아하는 편이고 그 세상 같은 이제 감동을 주는 영화도 좋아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런 모가디슈라는, 이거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네, 영화를 봤었습니다. 태희는 간단히, 사실 간단히 얘기할 수 없는 인물이라고 생각하는데 간단히 얘기하면 겉발속괴, 겉으론 이제 밝은데 속으로는 이제 괴로움에 쌓여있는 인물이라고 네, 생각을 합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장면은 유진이 태희한테 한강에서 위로를 해주는 씬이거든요.
그럼요. 이번에는 태희 씨가 좋아하는 풍경들로만 꼭 채워나가요.
태희가 힘들었었는데 그런 유진한테 위로를 받아서 이제 행복한 미래를 마련할 수 있는 씬이 아니었나, 태희 입장에서. 그래서 네, 제일 그 장면을 마음에 들어합니다. 태희는 원래 되게 밝은 성격의 소유자라고 생각을 해서 사실 어떤 게 무너지면은 그게 완전히 무너졌다라고 표현할 수 있지만 그거를 새로운 거를 다시 쌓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자신을 사랑하면서 잘 쌓아나가지 않았을까, 미래를 잘 쌓아나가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 세상은 사후세계가 어떨까, 죽음 이전에 현생에서 어떻게 우리가 후회 없이 살아갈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래서 좀 삶의 원동력이 될 수 있는 영화로 기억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